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2023년이 밝은 지도 벌써 두세 달이 지나가는데요. 여러분들은 다들 새해 목표 계획했던 거 다들 잘 이루고 계신가요? 저도 하나하나씩 이뤄가고 있는데 돌이켜보면 이맘때쯤, 아니면 사실 뭐 늘 그랬지만 항상 이 취업에 대한 고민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맨날 울고 스트레스 받고 그랬는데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고 도움을 받고 싶어도 주위에 실무진들도 없고 이런 게 가장 힘들었거든요. 작년에 저와 같은 고민을 하던 대학생분들에게 ICT 멘토링 사업이라는 걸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ICT 멘토링 사업은 2004년부터 시작했으니까 벌써 20년이 넘은 20년이나 된 유서 깊은 사업이래요. 정부가 대학생 인재 양성을 위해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원하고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주관하는 아주 공신력 높은 사업입니다. ICT 멘토링은 프로젝트 기획부터 설계, 코딩 완성까지 실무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직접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실무 경력 5년 이상의 ICT 전문가 멘토들에게 직접 멘토링을 받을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공모전, 학술 대회, 논문 게재, 특허 컨설팅까지 경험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저도 아직 취업한 지 6개월밖에 안 된 쪼렙이지만 이 가장 좋았다고 느끼는 게 이런 실무진들, 전문가 멘토들에게 직접 멘토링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더라고요. 주위에 1, 2년 차들도 찾기 어려운데 진짜 경력 5년 이상의 전문 멘토들을 찾기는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무래도 나보다 경력이 많은 진짜 실무진, 현업에 있는 전문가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새로 배우는 인사이트들도 많고, 아, 이 실무진들은 이런 고민을 하는구나, 이런 피드백을 주시는구나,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돈, 시간, 장소가 고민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젝트를 할 때 필요한 실습 장비, 개발 서버, 그리고 멘토와 멘티가 직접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을 지원하고요. 비대면으로 화상회의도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화상회의 툴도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할 때 필요한 클라우드 기반 테스팅 툴도 지원을 하고 미팅 교통비부터 프로젝트 수행에 필요한 교육도 다 지원을 해주니까 한마디로 그냥 몸만 오면 된다. <laughs> 그냥 다 지원을 해준다. 멘토도 붙여주고 공간 대여도 해주고 뭐 돈도 주고 뭐 다 지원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프로젝트를 하나 하려면, 특히 대학생이 하려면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게 사실인데 정부에서 직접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 막 뭔가 괜히 내가 정부의 선택을 받은 사람 같을 것 같고 뭔가 아무튼 공신력이 있는 사업이니까 여러모로 지원해주는 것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앱이나 프로그램을 등록하거나, 저는 몰랐는데 논문을 게재할 때 수수료를 또 내야 된대요. 이런 수수료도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특허 등록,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 꿈꾸는 그 특허 등록을 하려면 엄청 복잡하거든요. 근데 특허 등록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 고도화나 컨설팅도 직접 해준다고 합니다. 진짜 제가 지금까지 쭉 다양한 지원 혜택들을 말씀드렸는데 이 다양한 혜택들을 다 지원해주는 사업이라는 게 진짜 놀라울 정도로 저도 보면서 와, 진짜 대학생 부럽다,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나 대학생 때는 왜 몰랐지? 싶더라고요. 특히 공모전을 통해서 선발된 우수 학생들에게는 장학금 최대 500만 원도 지원을 하고 해외 장학 연수까지 지원을 해준대요. 진짜 지원을 안 해주는 게 없지 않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저는 잘 모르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ICT 분야에서는 프로젝트 경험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기업에서 바로 활용 가능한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취업 경쟁력과 현장에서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끔 도와준다고 합니다. 솔직히 요즘은 스펙이 또 무기가 되는 시대인데 나 ICT 영어 산업에서 이런 거 멘토링 받고 이런 거 했다라고 하면 진짜 어마무시한 스펙이 또 될 것 같네요. 그래서 ICT 멘토링 사업이라는 걸 하면 그럼 나중에 내가 관련된 분야로 취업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죠? 무려 1등을 하신, 대상을 수상하신 ENTER 팀을 모시고 직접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그 전에 ENTER 팀이 어떤 게임을 만들어서 대상까지 탈 수 있었는지 제가 직접 그 게임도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그림자 책갈피 게임을 직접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마쳤는데요. 게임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간단한 원리를 설명해 주세요.
저희 그림자 책갈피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실제 그림자를 이용해서 게임과 상호작용하는 그런 게임인데요. 여기 있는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그림자를 인식하게 되고요. 이 그림자를 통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림자 게임이라는 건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떨지 잘 상상이 안 가는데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우와! 아, 신기하다. 이렇게?
그렇게 옆으로 조금씩 아니면 가보세요.
됐다, 됐다, 됐다. 생각보다 되게 박진감 있어. 아니, 인식을 진짜 잘한다. 오! 와! 와! 그냥 이거 하면서 느낀 거는 생각보다 이렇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난이도가 있어. 막 잘 맞추고 인식도 잘해야 되고 해가지고 이거 만드는데 진짜 뭔가 고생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요. 방금 제가 해본 이 그림자 책갈피 게임이 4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ICT 멘토링 사업에서 대상을 탄 게임이래요. 직접 해보니까 되게 정교하고 이 그림자라서 되게 단순한 게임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고난이도고 되게 정교한 작업을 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400대 1의 경쟁률을 뚫은 대상 수상하신 ENTER 팀원분들을 직접 만나서 그 비결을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ICT 멘토링 대상 팀원분들을 직접 모셨는데요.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들인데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ENTER 팀원분들을 짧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공주대학교 게임디자인학과 인터랙티브 게임 제작팀 엔터입니다. 저는 팀장과 프로그래머를 맡은 3학년 박유천입니다.
네, 저는 같이 프로그래머를 맡았고요. 이제 4학년에서 졸업을 한 박근영입니다.
네, 저는 이제 그래픽 파트를 맡은 2학년 강예진입니다.
저는 엔터에서 기획 파트 맡은 2학년 정다솜입니다.
일단 ICT 멘토링에서 대상을 받으셨다고 들었어요. 그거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아까 게임 하면서도 잠깐 봤지만 진짜 이런 게임을 만든다는 게 저 같은 문과들은 잘 상상이 안 가거든요. 그래서 ICT 멘토링이라는 이 사업에 처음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어떤 생각으로 팀원을 어떻게 모으셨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요.
원래 아는 선배가 ICT 멘토링 먼저 해보셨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ICT 멘토링 알게 되었고, 오랜 시간 시행했던 사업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좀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는 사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위치에서 달성을 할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참가를 했었고, 되게 지원받는 게 많아서 그 부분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처음에 팀원분들은 이 네 분 원래 아셨던 사이인 거예요?
저희는 이제 사실 같은 학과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 모르는 사이였는데 어떤 게임을 만들겠습니다라고 이제 카톡 공지방에다가 올리고 이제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팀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럼 처음에는 그림자 게임이라는 그 아이디어가 없었을 텐데 처음엔 어떤 게임 만든다고 올리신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인터랙티브를 사용한 그 사용자랑 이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렇게 올렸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왜 팀 이름이 엔터예요?
게임으로 들어간다는 뜻에 이제 키보드에 있는 엔터키 해서 엔터인 것도 있고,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간다고 해서 엔터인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자 책갈피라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어떻게 만드셨는지, 어떤 의도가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게임 같은 경우에는 빔 프로젝터를 사용해서 이제 사용자의 그림이 스크린 쪽에 투영이 되고요. 그림자를 이용해서 실제 사용자가 게임이랑 상호작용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 장비도 장착하지 않고 자기 몸만 사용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저희 게임의 큰 장점입니다.
그럼 준비물은 빔 프로젝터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저희 게임은 빔 프로젝터와 그리고 그림자를 인식할 수 있는 카메라만 준비되면 네, 됩니다.
그럼 팀장님은 처음에 왜 많은 게임 중에 인터랙티브 게임을 하고 싶었는지도 궁금하고, 세 분은 왜 딱 이 아이디어에 꽂히셔서 지원하게 됐는지도 궁금해요.
제가 제주도에 갔을 때 우연하게 이제 interactive media art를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 바닥에 이제 프로젝터로 쏴지는데 막 뛰어다녔거든요, 거기를. 근데 아, 이렇게 재밌는 기술이 있는데 이거를 더 재밌는 게임하고 합쳐보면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서 바로 이제 학교에 와가지고 3월에 이제 팀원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기획 단계부터 전체 그러니까 완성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희가 기획하는 거는 2달 정도? 2달에서 3달 사이에 이제 기획을 했었고, 이제 실제 프로그래밍하고 디자인한 거는 방학 동안 거의 2달 동안 해서 제작한 것 같아요.
기획하고 게임 완성하면서 있었던 재미난 에피소드나 뿌듯했던 경험, 좋았던 점 이런 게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무래도 저희 게임을 전시했던 순간인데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전시를 했던 적도 있고 ICT 멘토링 엑스포 행사를 통해서 전시를 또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가족이랑 뭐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저희 게임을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해주고 저희 스스로도 굉장히 놀라웠고 그리고 많은 보람을 느낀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에피소드로는 이제 저희가 3차까지 진행을 했을 때 시험 발표가 있었어요. 멘토님과 이제 자세하게 이런 멘토링을 받고 평가 당일날 팀원들하고 빠르게 준비를 해서 무사히 시연을 마쳤을 때 그때 안도가 됐던 그 기억이 납니다. 대상 발표가 나왔을 때 굉장히 기쁘고 이제 이 기쁨을 또 바로 멘토님이랑 교수님께 전화 드려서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gasps> 대상 발표는 어떤 식으로 하는, 뭐 홈페이지에 게재를 해주나요? 아니면 뭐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딱 공개를 하나요?
ICT 한이음 홈페이지에도 이제 대상부터 이렇게 쭉 내역이 나옵니다.
울진 않으셨어요?
저 울었어요.
아, 진짜요? 그동안 고생한 게 막 생각나고 막 이러면서. 미국은 몇 박 며칠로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9박 10일 정도로 해서 미국 LA랑 그 다음에 라스베가스랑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세 군데를 갔다 왔습니다.
그럼 미국 LA, 라스베가스, 샌프란시스코 가서 뭐 어디 어디 방문하셨어요?
생각나는 것들이 정말 여러 가지 되게 많은데 그중에서 뭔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라스베가스에서 CES 박람회 일정을 마치고 나서 그 다음날 있을 간담회 준비를 위해서 호텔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밤새가면서 PPT를 만들었던 게 조금 생각이 나거든요.
저도 ICT 멘토링이 어떤 사업인지 이번에 쭉 한번 봤는데 엄청 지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뭐 나라에서 이렇게 과기부에서 주관하는 거라 그런지 막 뭐 멘토링, 시간, 장소, 금전적인 혜택도 많고. 그럼 이번 ICT 멘토링에 참여하면서 이 게임 개발하셨을 때 가장 도움 많이 받았던 부분?
장비가 되게 많은데 유독 크고 비싼 장비들이 있는데 그런 장비들 사는데도 또 지원을 받았고 이제 멘토님이 제일 컸어요.
맞아, 맞아.
멘토님이 조금 구체적으로 피드백을 잘 해주셔서 그 부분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럼 아까도 전체적으로 도움 많이 받았지만 그중에 멘토님의 도움이 가장 컸다고 했잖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laughs> 멘토님께 뭐 한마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김현재 멘토님, 이제 실질적인 조언이나 아이디어 같은 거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저희 이제 대상 받았을 때 저 진심으로 같이 기부해 주시고 해주셔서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대상을 수상하셔서 500만 원이라는 장학금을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언제 사용하실 건지도 궁금해요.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먼저 맛있는 거를 일단 맛있는 걸 엄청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다음에 다음에 프로젝트를 위해서 그 조금 남겨놓고 이제 ICT 멘토링에서도 원래 논문을 지원해주긴 하는데 저희가 따로 진행하고 싶어서 논문 처리하는 논문 진행하는 비용 따로 해서 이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ICT 멘토링 사업이 2월부터 4월까지 모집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다음에 참여할 멘티들에게 조언이나 이런 분들은 꼭 참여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참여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 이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 학교에서 조금 독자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는 개발 비용이 가장 부담이 되고 현업에 계신 전문가분들에게 양질의 조언을 듣기가 조금 많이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ICT 멘토링을 참여한다면 일단 개발 비용 지원뿐만 아니라 현업에 계신 전문가와도 연결을 해주어서 양질의 조언 그리고 소중한 인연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어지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ICT 멘토링에서 그 주최하는 공모전 엑스포가 있는데 거기에 참여하게 된다면은 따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본인들이 만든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 여기서 대상을 받게 된다면 또 해외 연수의 기회도 주어지게 되니까 이 ICT 멘토링을 할지 말지 조금 고민하고 있다면은 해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ICT 멘토링 사업에서 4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대상을 수상하신 분들의 실제 꿀팁까지 그리고 생생한 후기까지 들어봤으니까 이번에 2월부터 4월까지 모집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생생한 후기 참고하셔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상을 수상한 ENTER 팀원분들을 직접 만나봤는데요. 요약을 하자면 ICT 멘토링 사업은 ICT 산업에 관심 있는 대학생 누구나 지원 가능하고 ICT 분야의 실무 경력 5년 이상의 멘토랑 직접 팀을 이뤄서 프로젝트를 수행한대요. 말 그대로 이론과 실전을 겸비한 인재로 성장할 아주 소중한 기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시 한번 ICT 멘토링에 참여하면 뭐가 좋은지 짧게 알려드리자면 실습 장비랑 클라우드 서버를 지원해주고요. 앱이나 프로그램 등록, 그리고 논문을 게재할 때 내야 되는 수수료뿐만 아니라 특허 관련된 컨설팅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성과를 디벨롭 시켜서 취업 컨설팅은 물론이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 그리고 아까 들었던 것처럼 실제로 미국에 갈 수 있는 해외 장학 연수 기회뿐만 아니라 대상을 수상한 팀에게는 500만 원의 장학금까지 주니까 ICT 분야에 관심이 있으면 참여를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ENTER 팀원분들을 만나고 직접 그림자 게임도 해보면서 이렇게 수상을 한 사람들은 어떤 생각으로 게임을 기획했는지도 직접 들어볼 수 있었고, 실제로 인터뷰를 해보니까 ICT 멘토링에 참가해서 개인적으로 더 성장도 하고 혜택을 정말 많이 받았다고 하니까 주위에도 실제 현직자들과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여러모로 다양한 경험 쌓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ICT 멘토링 사업은 ICT 멘토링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하고 2월부터 4월까지 모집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또 적어 놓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실제로 잇츠오케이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ICT 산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대학생분들은 꼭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